어, 오늘은 수학책 십사 쪽, 십오 쪽을 할 거예요. 수학책을 일단 펼쳐놓고, 그리고 수학 공책 준비됐지? 수학 공책도 반드시 펼쳐놓고 손에 연필 들고 공부할 준비를 딱 해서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분수 나누기 자연수 요거 공부하기 전에 일단 먼저 선생님이 안내할 거. 어, 선생님이 앞에 저번에 그 뭐야 우리 온라인 수업 연습 수업을 할 때 선생님이 수, 수학 특강을 올려놨어, 그치? 어, 지금 유튜브 선생님이 원래 유튜브는 안 하는데 이번 온라인 수업하면서 유튜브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수학 특강 일단 네 개를 올려놨고, 그리고 다른 수업들도 지금 한 것들은 다 올려놨는데 다른 것들은 그냥 수업 차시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되고, 지금 수학 특강이라고 해놓은 거 밑에 네 개 보이죠? 요거 요거 공부 안 한 친구들은 반드시 공부를 해야 돼요. 요거는 우리가 정규 수업 시간에 하는 건 아니지만 선생님이 생각할 때 너희들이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들, 어, 특별히 요거 수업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육 학년뿐만이 아니라 선생님은 조금 더 이렇게 너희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갔을 때 어떻게 하면 수학을 잘하게 될까 고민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어, 그런 것들을 선생님 나름대로 이렇게 계속 수업을 할 테니까, 지금은 수학 특강 사까지 했는데요. 계속 오, 육, 칠, 팔 계속 할 겁니다. 올라올 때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세요. 어, 그리고 어, 수학 특강 일 요거 한번 들어가 볼까? 음, 어, 여기 지금 어, 구독자 열 명 돼 있죠? 어, 왜 열 명밖에 없을까? 우리 반은 열다섯 명인데 왜 열 명밖에 구독이 없을까? 우리 반은 열다섯 명인데 참 알 수가 없네. 여기 좋아요 버튼 보입니까? 좋아요. 왜 네 명밖에 좋아요가 없을까? 우리 반은 열다섯 명인데. 댓글 보입니까? 댓글. 왜 호영이만 댓글 달았을까? 우리 반 열다섯 명 중에 열네 명 어디 갔을까? 참 궁금하네 이거. 참 궁금하네. 아 참. 선생님 말하는 건지 알겠지? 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합니다. 알겠죠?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합니다. 자, 다시 교과서로 돌아와가지고, 자, 오늘은 분수 나누기 자연수인데, 어, 너희들이 요 교과서를 그냥 이렇게 보면, 야, 참, 선생님이 육 학년 수업할 때마다 느끼는 거, 요 부분에서 학생들이 그냥 팔 번이 육 나누기 삼 하라 하면 답은 쓸 수 있어. 그런데 왜 그렇게 답이 나오는지 설명하라고 하면 설명 못해. 학생들 대부분 설명을 못하고, 그리고 교과서에 나와 있는 요 설명 방식도 이해를 못해. 이해를 못해요.
참 가슴 아픈 현실이에요. 답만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죠. 답은 누가 빨리 구할 수 있다. 계산기가 빨리 구할 수 있다. 그지? 계산기가 잘하는 거예요. 답 구하는 거는. 우리 인간이 굳이 계산기가 잘하는 거 내가 잘한다고 자랑할 필요 없어요. 우리 인간이 해야 되는 건 계산기가 못하는 거 해야 된다. 계산기가 못하는 게 뭐야? 왜 그렇게 되는가? 따지고 묻고 설명하고 이해하는 거 계산기는 못합니다. 계산기는 그냥 무식하게 계산만 해요. 다 빨리 구해요. 그지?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너희들이 뭐 커서 계산할 일 있으면 계산기한테 시키면 돼. 그런데 계산기한테 시키기 전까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그 과정은 인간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항상 공부할 때 그 과정을 계속해서 해야 돼요. 오늘은 우리 분수 나누기 자연수가 어, 왜 그렇게 되는가를 계속 한번 이해를 해보자. 공책 펼칩니다. 자, 음. 자, 공책에 일단 한번 식을 한번 써봅시다. 식을 어떻게 쓸 거냐? 이렇게 쓸 겁니다. 오케이. 자, 오분의 사 나누기 이를 할 겁니다. 오분의 사 나누기 이. 자, 이건 식이에요. 선생님 항상 강조하는 내용이 있어요. 저번에 수학 특강에서도 몇 번 얘기를 했어요. 식이 있으면 이 식을 식으로만 쳐다보면 어떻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자, 이 식에 어울리는 뭐, 뭐, 뭐 생각하라고 했어요? 이 식에 어울리는 상황을 생각해라. 상황. 그러니까 상황을 만들어라. 상황을 만들면서 이 상황이 머릿속에 뭘로 떠올라라? 그림으로 떠올라라. 그리고 문제 풀 때도 그림 그려라. 그리고 이 상황을 또 뭘로, 말로 내가 계속 말로 혼자 쫑알쫑알 거려라. 미친놈 놈처럼 쫑알쫑알 거려. 그래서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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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식이라는 놈을 표현하는 이 상황이 항상 머릿속에 같이 떠올라야 된다고 했죠. 그지? 자, 그러면 지금 오분의 사 나누기 이, 요거는 식이에요. 요거는 식이에요. 요건 식이에요. 지금 여기 상황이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상황이 안 나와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만들어. 만듭니다. 자, 마음대로 만들어. 마음대로 만들어. 자, 오 분, 일단 오분의 사가 나왔지. 오분의 사라는 말은 뭔가를 다섯 등분해서 그것 중에 네 개 이 말 아니야. 그럼 뭘 다섯 등분 할까? 어, 빵이 이렇게 있어. 빵이 요렇게 있는데 요걸 다섯 등분을 해요. 그지? 그렇게 해서 그것 중에 네 개만 남았네. 요 한 개 오분의 일은 없어졌네. 왜 없어졌는지는 몰라. 동생이 먹었나봐. 이거 빵 한 조각 동생이 오분의 일 설정 먹었어. 먹고 나서 지금 얼마가 남았다? 오분의 사가 남아있는 요 빵을 가지고 몇 명이서? 두 명이서 나눠 먹는다. 형이랑 나랑 두 명이서 나눠 먹을 거야. 그지? 그러면 한 명이 얼마나 먹게 되니? 지금 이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결국 다섯 등, 다섯 등분 해서 네 조각 남은 거, 요거 하나, 둘, 셋, 네 조각을 둘이서 나눠 먹으니까 한 사람이 몇 개 가지게 됩니까? 요거 두 개 얘가 먹고, 요거 두 개 내가 먹고. 그럼 한 사람이 조각 두 개를 가지는 거죠. 요 조각 하나가 얼마야? 요 조각 하나가 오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한 사람이 먹게 되는 건 오분의 일을 몇 개 가지는 겁니까? 하나, 두 개, 오분의 일 조각 두 개를 먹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오분의 이가 되는 거지. 한 사람이 요만큼 먹는단 말이지, 그치? 그래서 오분의 사 나누기 이의 정답은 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오분의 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답을 이렇게 적어 놓고 또 다른 식을 하나 가져와 가지고 일단 요건 샥샥 지우고 샥샥 지우고, 자, 또 다른 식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잘 봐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할 겁니다. 음. 자, 오분의 삼 할 거예요. 오분의 삼. 오분의 삼 나누기 이를 할 거예요. 자, 그럼 이것도 역시 식이야. 어, 상황을 만들어 보자. 자, 빵이 요렇게 하나가 있었는데, 케이크 하나가 있었는데, 이거 몇 조각 냈다? 다섯 조각 냈다. 하나, 다섯 등분, 둘, 셋, 넷, 다섯. 똑같이 다섯 등분 해가지고, 지금은 몇, 몇 조각 남았어? 세 조각 남았어. 오분의 삼이 남아있는 거야. 그지? 그럼 요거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요만큼은 동생이 샥 먹어서 벌써 동생 뱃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하고 오분의 삼이 남아있는 걸 역시 형이랑 나랑 둘이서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똑같이 나눠 먹으려고 한단 말이지. 아까랑 상황이 비슷한지 조금 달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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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왼쪽으로 가보세요. 자, 이렇게 쫙, 예, 쫙 자, 자르겠습니다. 샥 잘라가지고 왼쪽은 어쨌든 조각이 오분의 일 조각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남았잖아. 네 개 가지고 둘이서 나눠 먹으니까 그럼 그대로 이렇게 한 조각, 한 조각, 또 한 조각, 한 조각, 두 조각씩 먹으면 돼. 그런데 지금은 조각이 하나, 둘, 세 개가 남았는데 둘이서 나눠 먹으려고 하니까 요거 안 자르고 똑같이 나눠줘, 안 나눠줘? 안 자르면 안 되지. 아까는 안 자르고 요 상태 그대로 둘이서 나눠 먹을 수 있지. 요 왼쪽은. 그런데 오른쪽 봐봐. 오른쪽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조각이 세 개고 둘이서 똑같이 나눠 먹으려고 하니까 이 상태에서는 똑같이 나눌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다시 이거 칼 가지고 와가지고 다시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샥뚝 잘라야 돼요. 다시 얘를 샥뚝 잘라야 돼. 맞나? 그래서 여기 없어졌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탁 잘랐다고 생각을 합시다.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서 나눠 먹어야 됩니다. 둘이서 요만큼 형이 먹어, 요만큼 내가 먹어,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한 사람이 먹게 되는 게, 잘 봐요.
자, 원래 다섯 조각, 다섯 등분 했는데 다시 반으로 샥 또 잘라가지고 전체가 지금 몇 등분 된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 등분 된 거죠. 열 등분. 그러면 요거 하나가 십분의 일입니다. 그럼 한 명이 십분의 일 몇 개 먹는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먹는 거예요. 한 명이 십분의 일을 세 개를 먹어서 십분의 삼을 먹는 거예요. 십분의 삼. 맞나? 그래서 요거의 답은 십분의 삼이에요. 됐지? 자, 요렇게 놓고 이제 두 개를 다시 한번 비교를 하면서 이제 결론을 한번 내봅시다. 음. 자, 해봐. 자, 결론을 내는데 이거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어, 자, 요거 펜을 조금 얇은 걸 하면 잘 안 보이나? 이게 잘 보입니까? 요거 요거? 어, 괜찮네. 어, 요걸로 하자. 어, 오케이. 자, 이 봐봐. 오분의 사 나누기 이인데, 자, 원래 케이크 한 조각이 있었는데 다섯 등분을 해서 한 조각은 동생이 먹어서 없어버리고 네 조각이 결국 남은 거지. 봐봐. 그지? 결국 다섯 개 중에 네 조각 남은 걸 둘이서 나눠 먹는 거죠. 이해했지? 요 하나, 둘, 셋, 네 조각 남은 걸 결국 둘이서 나눠 먹는 거야. 그러니까 요 나누기 이라는 건 분자리 나누는 거니 분모리 나누는 거니? 분자 나누는 겁니다. 요거 이해 하나 다시. 전체 빵 하나를 다섯 등분을 해가지고 하나는 동생이 먹고 없고 네 조각 남아 있는데 하나, 둘, 셋, 네 조각 남아 있는데 이거 둘이서 똑같이 나눠 먹는단 말이지. 그러면 오분의 사를 둘이서 나눈다는 거는 오분의 사를 둘이서 나눈다는 거는 결국 오분의 일, 네 조각을 둘이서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를 이로 나누는 거예요. 맞나? 그래서 오분의 사 나누기 이 맞나요? 맞죠? 맞죠? 그러니까 요 나누기 이는 분자에 하는 거다, 분모에 하는 거다, 분자에 하는 거다. 요거 이해가 되지. 요거 이해 안 되면 곤란합니다. 그림이랑 잘 보면서 이해하세요. 그래서 오분의 사 나누기 이는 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답이 오분의 이가 나왔고, 잘 보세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은 지금 우리 오분의 삼 나누기 이를 하는 건데, 이건 봐봐. 어, 빵 하나를 다섯 조각, 다섯 등분 해가지고 오분의 이는 동생 뱃속에 들어가고 오분의 삼 요거 가지고 형이랑 나랑 둘이서 나눠 먹으려고 하는데, 하는데 그럼 조각이 세 개잖아. 하나, 둘, 세 조각 가지고 둘이서 삼 나누기 이를 하려고 하니까 요 상태에서 안 자르고, 자르지 않고 나눠집니까? 안 나눠집니까? 자르지 않고 또 잘라야 되지. 또 잘라야 된다고.
자르지 않고 안 나눠져요. 삼 나누기 이를 해야 되는데 이게 오분의 삼 나누기 이를 해야 되는데 요 삼 나누기 이가 이게 안 자르고 돼, 안 돼? 세 조각 가지고 둘이서 안 나눠지잖아요. 또 잘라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는 오분의 삼이 있는데 이 오분의 삼의 전체를 다시 어떻게? 전체를 다시 샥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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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등분? 다시 이 등분해서 다시 이 등분해서 요 이 등분 한 것 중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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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한 놈이 가져가는 거지. 이해했나? 이해하세요. 내가 만약에 이해 안 됐다. 그럼 살짝 앞으로 돌려서 다시 이해하세요. 그지? 자, 오분의 삼은 그지? 요 삼, 세 조각을 둘이서 나눌 건데 세 조각을 둘이서 나누려니까 삼 나누기 이가 안 떨어진단 말이지. 그러니까 다시 샥뚝 나눌 거예요. 다시 샥뚝 칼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샥뚝 잘라야 돼. 전체를 다시 이 등분 해야 돼. 다시 이 등분 해가지고 그것 중에 하나를 이렇게 한 묶음, 한 묶음을 한 사람이 먹을 거예요. 맞나? 그렇게 해서 어떻게? 자, 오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은 자, 분모는 분모끼리 곱합니다. 그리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합니다. 그렇게 해서 십분의 삼이 됩니다. 이렇게 십분의 삼. 자, 그래서 결론을 쓰면 이거예요. 결론을 쓰면, 결론을 쓰면 이겁니다. 결론을 쓰면 이거예요. 자, 세모 나누기 아니지. 이게 아니고, 오, 슉슉슉 지우고. 자, 결론은 이거예요. 네모분의 세모 나누기 별을 하면은, 어? 이거는 요 나누기라는 건, 이 나눈다는 건 분자를 나눠 가지는 거였죠. 그림에서 보면 맞지? 분자를 나눠 가지는 건데, 어, 분자가 안 나눠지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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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오른쪽에 봐봐. 안 나눠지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네모분의 세모에다가 다시 요 나누는, 나누어 가져야 되는 요것만큼 다시 쪼가리를 내가지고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가져갈 거다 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요거는 네모 곱하기 세모분의, 아, 별분의 세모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요거 이해했나? 그러니까 식을 식으로만 쳐다보면 안 되고, 야, 식을 식으로만 쳐다보면 안 되고, 이 상황 속에서 왜 이런 식이 나오는가, 상황하고 관련지어서 계속 이해를 해야 돼. 어? 상황하고 관련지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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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는 거, 요 상황하고 관련지어서 계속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요게 결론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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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빨간 걸로 적어놓은 거 이게 결론인데, 자, 그럼 이렇게 계산을 한다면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는 겁니까? 요거 요거 잘 보세요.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이거 샥샥샥 다 지워보고, 샥샥 빨리, 빨리 지워 지워 지워. 어.
자, 일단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머릿속에 들어왔다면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이거예요. 사분의, 어, 사분의 삼 나누기 이를 한다. 답이 얼마다? 답이 얼마다? 요거를 어디에 여기다가 싹 곱하면 분모에 곱하면 된다 이거야. 봐봐, 나누는 수를 분모에 곱하면 된다 이거잖아. 그지? 나누는 수를 분모에 곱하면 된다. 그럼 사 곱하기 이분의 삼이다. 사, 이, 팔분의 삼이다. 자, 팔분의, 아니, 팔분의 하지 말고 칠분의 사 나누기 이다. 어떻게 한다? 칠분의, 얘, 얘를 어디다 곱한다? 여기다 곱한다. 분모에 곱한다. 곱하기 이분의 사다. 근데 이랑 사랑 약분되지? 이, 일은 이, 이, 이는 사. 그래서 얼마? 칠, 일은 칠분의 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요게 결론이에요. 계산은 뭐 너무너무 간단해요. 계산하는 건 너무너무 간단한데 이 결과만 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지금 여기 결과까지 오기까지 요 과정, 이 과정을 상황 속에서 자기가 계속 말로 쫑알거리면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해를 해내야 됩니다. 이해를 해내야 되고, 이거를 누구에게든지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아는 겁니다. 이거 자기가 설명하지 못하면 아는, 아는 거 아니에요. 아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선생님 나중에 너희들 계약, 실제로 계약해서 오면은 어, 단원 평가 선생님 칠 건데 서술형 평가 칠 겁니다. 선생님은 이거 답 구해라 이런 거 안 냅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하라 이렇게 칠 겁니다. 그렇게 하면 상황 만들어 가지고 그림 그려가면서 다 설명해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요 교과서가 이제 해결이 될 거야. 해결을 될 겁니다. 쭉쭉 해결하세요. 해결, 해결 스스로 하세요. 스스로 하고, 그 다음에 수학 익힘 십 쪽에서 십일 쪽 풀고 화장실 갔다 오고 물 한 잔 마시고 또 다음 시간 준비합니다. 수고했습니다.